Reach. And there's a fire that I won't slay. There's a fire but no fire brigade. Help our souls tonight, we are losing, losing this fight. Oh, help our souls tonight. Is no one on our side who's gonna help our souls tonight?
자, 오늘 주제는 식민지 근대화 논쟁이에요. 식민지 근대화 논쟁. 그러니까 식민지 근대화론이죠. 그러니까 핵심적인 얘기 뭐냐면 일제시대 때 우리 사회는 근대화가 되었었느냐, 뭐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일제시대 때 우리 사회는 근대화가 되었었느냐. 간단한 지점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종래 우리 한국 교육에서는 수탈론이 일반적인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수탈론이란 말은 뭐냐면 일제시대 기간 동안 우리는 철저하게 수탈을 당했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뭐 이게 대부분 학교 교육에서 배웠으면 다 이 교육만 배워요. 그래서 토지조사 사업 같은 것들이 천구백십 년대 때 진행이 된 건데, 천구백십 년대 때 토지조사 사업을 진행하면서 어, 일본이 우리나라의 토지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당시 신고 절차를 엄청 까다롭게 해가지고 신고를 못한 토지는 다 일본, 일본인들이 뺏어갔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배우고요. 산미증식계획 같은 걸 통해서 일본에서 우리나라 쌀을 굉장히 많이 강제로 증산을 시킨 다음에 다 일본으로 가져가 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회사령 같은 경우는 일본이 천구백십 년대 때 때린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령이 뭐냐면 일본 정부의 허가가 없이는 회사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회사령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우리나라 민족자본의 성장을 억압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에요. 가장 절정인 것은 천구백삼십칠 년도 이후에 일본이 본격적으로 대륙 침략을 시작하게 되면서 강제 동원을 했던 것들이죠. 징병, 징용, 위안부, 뭐 여기 빠져있지만 창씨개명을 강요한다라든지 신사참배를 강요한다라든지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한국 교과서에서 배우는 핵심적인 일제시대에 대한 이야기는 다 수탈론의 근거에 있어요. 그러니까 일제시대는 우리의 민, 우리 민족이 잘 성장할 수 있었는데 그 민족의 정기를 빼, 빼버리고 뺏어가 버리고 계속 계속 어떤 물질들을 수탈했던 시간이다 라는 이야기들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학계의 어떤 메인스트림, 핵심적인 주장이고 어, 공식적으로 배우는 역사 교육의 한 과정이에요. 이 말의 전제는 뭐가 있냐면요. 여기 있어요. 어, 자본주의 맹아론이라는 게 있어요. 용어가 조금 어려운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는 연구를 해보니까 조선 후기 때부터 역동적인 경제 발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우리가 왕조로서는 오백 년간의 조선왕조지만 임진왜란 이후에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이라는 위기를 겪고 나서 그 다음 단계부터 비록 부족하더라도 꾸준한 발전과 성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신해통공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그 정조 알죠? 정조, 이산. 그 정조가 어 뭐냐 그 신해년에 통공정책이 뭐냐면 난전상인들의 자유로운 상행위를 허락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전상인들의 자유로운 상행을 허락해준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울이 저쪽 사대문 안이잖아요. 사대문 안만이 서울인데 국가에서 사대문 안에 시전상인이라고 하는 상인들만의 상행을 허락해줬었어요. 근데 조선 후기에 상공업 경제가 계속 발전하니까 오늘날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이죠. 도성 바깥쪽 동대문과 남대문에서 굉장히 자유로운 상행위가 막 발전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정조가 고민하다가 국가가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알아서 경제를 굴러가게 하는 게 낫다라고 하면서 난전상인들의 자유로운 상행위를 허락해 준 거예요. 그리고 그 대가로, 아, 그 결과로 실제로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남대문 시장과 동대문 시장이라는 상권이 만들어지게 돼요. 참고로 얘기한다면 명동 같은 거리는 이제 일본 상인들이 들어오면서 만들어진 거리예요. 그래서 약간의 상권의 모델이 다른데 약간 이런 것도 있고요. 사업의 발전 같은 것들이 연구가 되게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 사업의 발전 같은 연구를 보면 어떤 얘기들이 나오냐면 어, 방금 얘기했던 난전상인 얘기들도 나오고요. 선상, 객주, 여각이라고 그래서 포구, 그러니까 여러분 지하철 같은 거 타보시면 뭐 마포나루, 여의나루, 아 여기가 광나루역이네요. 그렇죠? 광나루. 그러네요. 다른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광나루가 중요한데 어, 괜히 어려운 데 찾을 뻔했어요. 뭐냐면 그런 나루들, 이게 옛날에 뭐냐면 조선시대 때 포구들이에요. 그래서 전국의 물산이 배를 통해서 연근해안을 통해서 쭉 타고 들어와요. 어, 어떤 대통령은 이렇게 뭐 사대강 같은 거 해가지고 내륙 운하를 발전시키다 이런 얘기를 했던 적도 있지만 얼토당토 없는 생각이고, 왜냐면 우리나라가 가늘고 길기 때문에 연근해안이 또 굉장히 평온하기 때문에 배는 연근해안을 쭉 타고 들어오면 돼요. 그래서 쭉 타고 들어온 다음에 한강 하구에서부터 쭉 들어와서 이제 어디냐, 그 마포나루라든지 여의나루, 그리고 최종적인 거의 종착점이 여기 광나루거든요. 그래서 쭉 와서 배가 서면 요 포구에서 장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객주나 여각 같은 사람들이 여기서 물건 도매업도 하고 이제 그 금융업 같은 것도 발전시키고 숙박업이라든지 운송업 같은 것들을 발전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런 연구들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광업 같은 경우도 뭐 우리도 십칠 세기 이후부터 은광을 개발하든 한다라든지 혹은 이제 상평통보 같은 것들을 유통시킨다라든지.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자본주의 맹아론이라는 건데 앞뒤가 이제 이어지는 거예요. 십팔 세기 이후부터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정치적인 한계가 있었지만 경제적으로 상당히 역동적인 모습이 있었다. 이것들이 계속 내려오고 있었고 그냥 놔뒀다라면 우리가 스스로 자주적인 근대화를 할 수 있었었는데 일본이 들어와서 수탈해 나갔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되시죠, 제가? 그래서 이런 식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실증성을 근거한 이론이죠. 그래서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역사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의제기가 시작이 됐어요. 과연 그러한가? 어, 이 과연 그러한가는 최근에 뉴라이트가 나와서 시작한 게 아니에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이미 우리가 여태까지 전통적으로 배우고 있는 자본주의 맹화론이라든지 수탈론 같은 것들에 대한 이의제기가 역사학계 내부에서 아주 심각하게 문제제기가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제가 대학교 들어가서 구육, 구칠, 구팔 요때부터 이미 굉장히 활발하게 이 논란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막 논쟁이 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좀 이런 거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면 좀 똑똑한 학생이고 물론 무식하다는 소리 듣고 이럴 정도로 되게 많이 다뤄지던 이야기였는데, 자, 어떤 이의제기가 진행됐는지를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지금 우리나라 역사학계에 자본주의 맹화론을 이야기하는 학자는 단 한 명도 없어요. 단 한 명도 없어요. 물론 한 분 정도 계시는데 그건 좀 올드하시고 연배가 있으시고요. 결정적으로 얘기해서 한 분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여기 써있죠. 조선 후기 자본주의 맹화론을 이야기하는 학자는 없다. 왜냐하면 조선 후기 발전사가 있긴 있어요. 아까 앞에서 배운 얘기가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틀린 얘기는 아닌데 문제 뭐냐면 되게 미약하다는 거예요. 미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같은 시기 청나라라든지 같은 시기 에도막부를 비교해보면, 예를 들어서 청나라, 어, 어, 일본부터, 아, 청나라? 청나라부터 예를 든다면 청나라 같은 경우는 양쯔강 하류에서 이미 공장제 수공업이라는 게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일어나지 않았을 뿐이지 워낙 물산이 풍부해지니까 공장을 세우고 노동자를 고용해서 노동자들에 의해서 제품이 생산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서양학계에서 좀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 여담이긴 한데 왜 이렇게 발전한 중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연구도 있어요. 근데 연구 결과가 되게 웃긴데 뭐냐면 연구 결과가 중국 인구가 너무 많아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인구가 너무 많으니까 기계를 굳이 만들 필요 없이 사람을 많이 고용해서 하면 된다. 웃기자고 한 얘기인데 전혀 안 웃네요. 아무튼 뭐 그런 식의 연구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굉장히 청나라 후기가 되면 중국의 경제발전이라는 수준이 산업혁명이 안 일어났을 뿐이지 영국이나 프랑스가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직전 단계까지 이미 청나라 가요. 그래서 공장도 굉장히 많고 양쯔강 하류에 어마어마한 수공업 단지가 조성이 되고 전국의 시진이라고 불렸었던 중소도시만 해도 수십만 개가 있어요. 굉장히 발달을 했다는 거예요. 에도막부. 에도막부는 일본이죠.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는 냉정히 따져서 우리가 일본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어 뭐라 해야 되나, 어, 일본의 본격적 역사는 한 에이디 삼, 사 세기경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광개토대왕, 근초고왕, 진흥왕 같은 사람들이 나와서 막 쟁패를 벌이면서 통일국가로 나아갈 그 시점에 일본은 역사가 발전하기 시작을 해요. 처음으로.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우리가 중국하고 한 육백 년 정도 역사 차이가 나요. 근데 우리랑 일본이 또 한 육백 년 정도 차이가 나요. 근데 그런 일본이 지속적으로 발전해 와서 조선 후기 때가 되면, 에도막부 때가 되면 에도막부가 굉장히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여요.
그러니까 일본도 똑같이 동전을 사용하고 금과 은을 사용하고 환전상이 존재할 정도로 활발한 무역을 한다라든지 여러 가지 굉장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요. 쇄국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조금 퇴보하는 모습이 있지만 실제로 에도막부 초기라든지 혹은 저기 어디냐 전국시대 때 보면 일본 상인들이 필리핀이나 마카오, 그러니까 필리핀의 수도가 마카오구나. 마카오라든지 아니면 베트남의 호이안 같은 동남아시아 주요 지역까지 일본 애들이 다 진출을 해요. 근데 냉정하게 따졌을 때 청나라가 수십만 개의 도시를 갖고 있고 청나라가 거의 뭐 공장제 수공업까지 발전하는 모습까지 있고 일본은 동남아 해상까지 다 진출할 때 조선 후기 때 우리가 할 수 있었던 건 뭐냐? 냉정히 따져서 아까 말한 그 정도. 그리고 지방, 그나마 서울이 좀 발전을 했지 서울을 제외하고 지방은 여전히 오일장 수준이었어요. 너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냉정히 따져서, 아, 물론 이제 자본주의가 꼭 맹아로 싹 틀 필요는 없지만 이게 이론상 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냉정하게 따졌을 때 조선 후기 때 자본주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근대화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기초는 너무 미약하다라는 게 학계에서 자체적인 논쟁이 되어가면서 이게 무너지기 시작을 해요. 뭐 이거 뭐 뉴라이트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 연구를 해보니까 그렇다는 걸로 결론이 나오고 있는 거죠. 첫 번째 이 얘기가 문제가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수탈론에 드디어 반기를 드는 학자들이 나옵니다. 어, 좀 이따 설명이 나오겠지만, 나올, 나오겠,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해주고요. 자, 과연, 과연 일제는 수탈만을 일삼았는가? 아주 도발적인 문제 제기인 거죠. 도발적인 문제 제기입니다. 그러니까 수탈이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수탈만을 일삼았는가? 일제시대 때 일어났던 경제성장이라든지 인구 증가 같은 것들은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만약에 수탈만을 일삼았다면 삼십육 년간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미지, 뭐 징병, 징용 이런 식으로 뽑아만 먹는 이미지였다면 왜 일제시대를 통해서 인구가 천오백만에서 삼천만이 됐고, 그리고 평균 어떤 인구, 그 어떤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하냐 라고 냉정하게 물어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문화통치기 천구백이십 년이죠. 삼일운동 이후에 벌어졌던 천구백이십 년대 우리 사회의 모습 같은 것들을 보면 신여성이라든지 모던보이라든지 혹은 다양한 형태의 문화적 발전들이 실제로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드디어 이제 문화사 연구 같은 것들이 진행이 되면서, 진행이 되면서 수탈론이 제기하는 기본적인 틀거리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진 않지만 어떻게 일제시대를 수탈로만 볼 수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종래에 생각해왔던 일제시대에 대한 보편적 인식, 그리고 사실은 아직까지도 중고등학생 때 배우는 어떤 자본주의 맹아론, 어 뭐냐 그 수탈론이라고 하는 조선 후기와 일제시대에 대한 인식 자체가 심각한 공격을 받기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충돌하는 게 뭐냐면 내재적 발전론 대 식민지 근대화론이란 용어예요. 오늘 용어들이 좀 어려운데 내재적 발전론은 뭐냐면 아까 그 얘기예요. 조선 후기 때부터 우리가 차분하게 발전해 오고 있었고 더 발전해 갈 수 있었는데 일제가 스탑을 걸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식민지 근대화론은 냉정히 따졌을 때 일본의 수탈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일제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근대화로 나갈 수 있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두 개의 논리가 실제로 학계에서 대립하고 있고 어, 논란이 벌어지고 있고 이 연구의 과정이 지금 이십, 삼십 년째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이걸 없다라고 얘기하는 건 거짓말이고요. 마치 뭐 무조건 식민지 근대화론이 꽝이다 라고 얘기한다라는 건 이건 어떤 역사학계의 거짓말이에요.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자, 내재적 발전론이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뭐 이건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조선 후기부터 어, 대한제국까지 연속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갑오개혁이라든지 광무개혁 같은 우리 나름대로의 근대화적인 과정이 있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할 땐 되게 짜증나지만 실제로 학교에서 되게 강조하는 게 뭐냐면 갑오개혁과 광무개혁 얘기 되게 자세하게 가르쳐요. 그래서 갑오개혁 때 있었던 태양력을 사용한다라든지 신분제를 철폐했다라든지 혹은 뭐라 하더나 조세제도의 합리화를 기했다라든지 봉건 폐습을 철폐했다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종합적인 개혁안을 되게 자세히 배우는 거예요. 광무개혁 때 같은 경우는 이제 광무개혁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것들을 되게 많이 배우냐면 상공업 진흥정책 같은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해요. 실제로 갑오개혁은 종합적인 형태의 체제개혁이었다라면 그에 비해서 광무개혁 같은 경우는 경제개혁적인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개혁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는 계속 발전해 가고 있었다. 그래서 글쎄요, 이거 좀 대안학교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하는지 잘 몰라서 뭐 말하기 그렇지만 보통 수능 같은 걸 보면 꼭 배우는 게 뭐냐면 광무개혁에서 나오는 지계라는 문서를 꼭 배워요. 이게 옛날에 수능이 되게 잘 나왔거든요. 지계가 뭐냐면 근대적인 소유관계를 정립한 토지 문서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어떤 중세 형태의 과거형 토지 문서가 있었다라면 이제 최, 그 근대적인 토지 문서라는 건 아주 소유권 중심의 토지 문서인데 그거를 광무개혁 때 우리가 시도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학교 시험에서 굉장히 좀 중요하게 배우죠. 여간 그래서 현재까지 우리 역사교육에서 가르치는 건 내지적 발전론이에요. 식민지 근대화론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그 조선 후기부터 대한제국의 근대화가 없었던 건 아니다. 하지만 명확한 한계가 있었다. 대표적 예가 뭐냐면 철도예요. 철도. 어, 우리, 우리 학교에서 배우고 내지적 발전론자들이 되게 강조하는 게 뭐냐면 우리 나름대로 대한제국기 때 철도 공사를 만들고 철도를 주체적 역량에 따라서 놓으려고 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근데 이 식민지 근대화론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래서 철도를 놨냐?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철도 못 놨거든요.
더 냉정하게 따지면 그 전에 철선도 못 만들었었어요. 그건 좀 옛날 얘기긴 한데 흥선대원군 때 러시아 이양선들이 와서 막 배가 왔다 갔다 하는데 러시아 배들은 다 이렇게 군함들이 쇠잖아요. 너무 신기하니까 우리가 철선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근데 철로 배를 만드는 게 아예 엄두가 안 나니까 나무로 밑둥을 만들고 그 위에다가 쇠로 한번 이렇게 중앙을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그냥 가라앉았어요. 왜냐면 근대적인 어떤 무, 그 물리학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걸 모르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흥선대원군 때 세 번 시도했다가 실패하고 그 이후에 제네럴 셔먼호 사건이 났었을 때 그 배를 끌고 와서 제네럴 셔먼호라는 이제 미국 상선을 끌고 와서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하다 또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철도도 결국은 일본 애들이 다 놨잖아요. 그죠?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 한계가 있다. 그리고 어, 어찌됐건 냉정하게 따지더라도 일제시대를 통해서 비로소 근대화가 이루어졌다. 예를 들면 일제가 놨던 경인선이나 경부선이나 경원선 같은 경우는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의 철도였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하게 되는 거죠. 자, 이 배경이 누가 있냐면요. 서울대 경제사학파가 있어요. 자, 서울대를 띄워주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뭐 이름 아시면 좋아요. 이영훈 교수라고 어, 낙성대 연구소라는 연구소가 있어요. 서울대 경제사학파. 이게 의미심장한 부분이에요. 뭐냐면 어, 지금 이, 이 소위 말하는 대립의 본질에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낮은 단계의 대립보단 높은 단계의 대립인데 기존의 역사를 연구했던 건 그냥 일반 역사학자들이에요. 근데 식민지 근대화론을 주장하는 대다수는 뭐냐면 역사학자들이 아니라 경제사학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그리고 그 대표 주자는 서울대학교 교수이자 낙성대 연구소장이고, 이분이 이제 안병직이냐 안병욱이냐 갑자기 이름 헷갈리네. 그분 저기 제자인데 하여튼 그래요. 이제 되게 흥미로운 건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재밌는 게 뭐냐면, 이분들은 이영, 그래도 그나마 뭐 얘기할 거 이영훈 교수 말고 나머지는 제가 별로 허동현이나 몇 명 있는데 나머지 너무 별로고 이영훈 교수가 그나마 제일 나아요. 근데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분들은 과거 옛날에 극좌파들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완전 빨갱이, 완전 극좌파였어요. 그래서 우리 어떤 역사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어떤 그런 아주 철저한 좌파적 시각에서 우리나라 역사를 막 연구했던 분들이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냉전에서 북한이 붕괴가, 아니 북한이래. 그 사회주의권이 붕괴가 되고 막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극우에 계시다가 극좌에 계시다가 극우로 확 전향한 분들이에요. 하여튼 극단주의자들은 언제나 문제예요. 확확 갔던 사람. 그래서 옛날에 이 사람들이 썼던 책 보면 무슨 뭐 사회 구성체 논쟁이니 복잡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시대 구분 논쟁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어떤 형태로든지 소위 말하는 마르크스적 이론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봉건성, 뭐 제국주의의 그 근성, 식민주의적 근성 이런 걸 막 분석하다가 여차여차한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분들은 어 좀 전혀 반대의 주장을 하고 계신 특징인데, 뭐 그건 그따 치고, 이 사람들이 우리 역사를 새롭게 바라보는 핵심적인 주장이 뭐냐면 통계예요. 통계, 통계. 수치로 보는 거예요. 수치로 봤었을 때 어, 일제시대를 통해서 역사는 발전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인구가 늘고 있고 어, 뭐 먹거리가 늘고 있다라든지 혹은 또 임금이 올라가고 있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어떤 일제시대를 통한 어떤 역사 발전 같은 걸 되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요것이 그나마 이야기할 수 있는 뉴라이트의 이론적인 기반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이영훈 교수 같은 경우가 뉴라이트 쪽에서 관련된 활동 많이 하고 있고요. 식민지 근대화론에 대한 개괄적인 이야기들을 좀 해드릴게요. 첫째, 그래서 결론적으로 만들어진 게 한 요 정도 얘기가 돼요. 근데 이게 약간 이상해져요. 일 번, 조선은 자주적 근대화가 불가능한 상태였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따져보니까 없었다 그 얘기예요. 사실은 냉정히 따지면 약간 얘기가 빠져나가는 걸 수도 있는데 근대화를 꼭 할 필요가 있냐부터 얘기할 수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근대화라는, 근대화가 뭐냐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해볼 수 있지만 대강 우리가 근대화라고 한다면 그냥 옛날에 조선왕조 같은 거에서 오늘 우리가 사는 이런 산업사회가 되는 걸 근대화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주 냉정히 원론적인 질문부터 얘기해 본다면 사실 근대화를 꼭 할 필요가 있냐부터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뭐 지금 물론 우리가 과거 전근대 사회처럼 전근대 사회보다 좋아진 게 되게 많죠. 어, 물질적으로도 굉장히 풍요로워졌고 되게 좋아진 게 많아요. 그러나 또 반대편에서 보면 현대사회에 살면서 되게 힘든 것도 많아요. 또 이제 우리가 역사를 바라보다 보면 전근대 사회가 갖고 있는 되게 많은 장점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원론적인 것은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역사 발전 삼 단계설이라고 고대, 중세, 근대 이렇게 역사가 단계적으로 발전한다는 것들을 서양인들이 만들어 놓은 건데, 이렇게 발전해 나가야 된다라는 서양인들의 생각을 우리가 무비판적으로 차용을 한 건데, 보다 더 원론적인 입장에서 본다라면 왜 꼭 그렇게 역사가 고대, 중세, 근대로 가야 되냐라는 거에서부터 새로 시작할 필요는 있어요. 근데 지금 그 얘기는 역사학이 갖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틀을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얘기, 제가 여기서 이 이상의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제가 거기서 이 이상의 얘기를 책을 낸다. 그럼 여러분 저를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그쯤 되면 여기가 아니라 하버드대학 같은 데서 특강을 하고 다니는 세계적 명사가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어, 그때 텔레비에서 저를 보세요. <laughs> 아무튼 왜냐면 그거는 좀, 왜냐면 정말 역사학계의 틀 자체를 깨는 거예요. 역, 그러니까 고대, 중세, 근대라는 틀이 아닌 또 다른 역사관을 제시한다. 이건 정말 큰 과정이기 때문에 사실 그 얘기는 제가 지금 이, 이런 원론적인 언급 이상은 못 하는데, 여하간, 여하간 조선은 자주적인 근대화가 불가능했다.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식민지 근대화론자들이 되게 억울해하는 게 있어요. 뭐가 억울해하냐면 마치 식민지 근대화론자들이 일제시대를 수탈과 고통의 시간이 아니었다는 식으로 몰아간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많이 얘기하죠. 근데 아니에요. 이 식민지 근대화론자들도 일제시대는 수탈과 고통의 시간이었다고 인정해요. 부정하지 않아요. 뉴라이트 교학사 교과서 같은 걸 읽어보면 거기에도 수탈과 고통의 시간 얘기를 다 써놨어요. 아예 안 쓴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러나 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대화가 이루어지는 기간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제시대는 한편에서는 수탈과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뒤집어서 얘기하면 자본주의를 훈련하는 기간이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본주의 훈련하는 기간이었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부터 조금씩 무리를 하기 시작하는데 더 나아가서 일제시대 때 축적된 근대화의 역량이 대한민국의 건국에 아주 중요한 기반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우리가 이제 감당할 수 없는 살을 붙이기 시작을 해요. 어떤 살을 붙이냐? 일제시대 때 축적된 근대화 역량을 누가 축적했어요? 속칭 말하는 친일파들이 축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친일 기업가라든지 친일 인사들. 그리고 걔네들이 이승만 집권기 때, 그러니까 그 전에 미군정이 붙었고, 그 다음에 이승만 독재 정권기 때 이승만한테 붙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까지는 생각하던 사람들이 뭐냐면 친일파, 뭐 민족 반역자, 그리고 독재에 아, 어떤 그 순응했던 사람들, 굉장히 부정적이었던 사람들을 이 식민지 근대화론자들은 대한민국 건국의 기초를 놓은 훌륭한 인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쯤 되면 이제 정서의 차이가 굉장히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하간 나머지 더덕더덕 붙는 얘기들을 떠나서 떠나서 그들이 갖고 있는 논리적 뼈대는 요 단계를 거쳐서 간다는 걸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어찌됐건 이 논리가 대중 사이에서는 싸워서 끝나고 이러지만 실제로 지금 논란이 끝난 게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될 논란이에요. 왜냐면 아직까지 역사학계는 끊임없이 수탈론과 내지적 발전론만 얘기하고 있고 대중들의 논란이라는 건 언제나 이런 메인을 건드리는 게 아니라 주변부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것들, 그러면 친일파를 우리 보러 받아들이란 말이냐? 뭐 이런 식의 어떤 감정적인 이야기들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얘기는 또 어떤 형태로 변형이 돼서 우리한테 달려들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이 원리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조선은 자유적 근대화가 불가능하다. 일제시대가 수탈과 고통의 시간인 건 인정하지만 일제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자본주의를 훈련했다. 그리고 마지막 일제시대 때 축적된 근대화의 역량이 대한민국 건국의 기반이 마련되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기분이 좋으신가요? 벌써 기분이 좋진 않죠? 근데 뭐 딱히 반박할 얘기 있어요? 음. 딱히 반박할 얘기도 없죠? 자, 얘기를 해봅시다. 그러니 이제 뉴라이트의 공식 역사관이 만들어집니다. 어떻게 만들어지냐? 일제시대는 근대화 훈련 기간이에요. 이건 지금 계속 얘기한 거죠. 두 번째, 어휴, 왜 흔들리냐. 이승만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건국되었다. 이게 뭐냐면 이승만이 우리가 알고 있는 통상적인 어떤 현대사는 이거잖아요. 원래 이승만이 어찌됐건 독립운동가예요. 저는 거기서는 이론의 여지가 없어요. 요즘에 와서 뭐 백년전쟁이나 이런 게 만들어지면 사실은 제가 이제 민족문제연구소랑 되게 친한데 백년전쟁은 백년전쟁에 나오는 교수님들도 제가 되게 존경하고 친하신 분들이지만 저는 별로 백년전쟁이라는 그 영상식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너무 좀 이분법적이고 극단적으로 만들어놔서 좀 굉장히 부담스러운 영상인데, 어찌됐건 뭐 요즘에 와서는 이승만 하면 뭐 친일파라, 이승만 아예 친일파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 어찌됐건 이승만이 독립운동가로서의 궤적을 쭉 갖고 왔다는 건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통상적인 생각은 뭐냐면 이승만이 어 해방 공간에서 최초로 단정정부 수립 발언, 그러니까 이제 남한만의 단독정부를 수립하자라고 주장을 하면서 민족 분열을 주도했고, 그래서 결국은 분단에 큰 기여를 했고, 그 다음 단계에서 이승만은 권력을 유지하고자 미군정과 결탁하고 친일파들을 막 끌어들여서 자기 편을 막 만들고, 최후의 라이벌이었던 김구를 안두희를 시켜서 암살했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된 다음에 이승만은 독재 정권을 구, 구가하면서 헌법을 세 번이나 뜯어고치고 자유당 같은 자기만을 섬기는 어용정당을 만들어서 십삼 년간 통치하다가 사일구 민주혁명을 통해서 쫓겨났다. 이렇게 배웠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안 배웠으면 큰일 나요. 지금이라도 공부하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뭐냐면, 근데 이 사람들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승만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건국된 게 왜냐? 아까 얘기했듯이 이승만이 받아들인 우리가 속칭 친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일제시대 때 자본주의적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미군정이나 어떤 시대의 흐름들 혹은 공산주의에 반대한다라든지 소련을, 소련에 대항한다라든지 어떤 이런 흐름을 잘 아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잘 응집을 해서 우리나라의 어떤 자본주의적인 혹은 자유민주주의적인 국가의 기초를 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제가 말하면서 화가 나는데 아무튼 그래요. 끝까지 얘기해 볼게요. 어, 오늘 무슨 뉴라이트 대변인처럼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건 적을 정확히 알아야지 얘기를 하는 거지, 이게 상대의 주장을 대강 알면 승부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 뭐냐? 아무리 이승만을 띄워도 결론은 뭐냐면 박정희를 통해 대한민국이 완성됐다는 거예요. 왜냐? 왜냐? 박정희 대통령, 그러니까 이승만, 이승만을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이게 좀 설득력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느낌상. 근데 박정희 대통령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업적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우리나라 산업화의 기초를 놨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경부고속도, 뭐 포항제철, 뭐 또 뭐 있냐. 아무튼 우리나라 경공업이라 육십 년대 때는 경공업을 발전시켰고, 그리고 칠십 년대 때는 중화공업을 발전시켰고, 그 기초 위에서 우리나라 역사가 계속 발전하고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박정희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완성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그 참여 세력이 우리 역사의 정통 세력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결과로 가버리게 되면 또 어떤 현상이 나타나게 되냐면, 제일 처음에는 친일파를 변호하는 게 되지만 후반부로 오면 어떻게 되냐면, 후반부로 오면 과거 독재 정권에 참여했던 사람들, 과거 독재 정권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우리 역사의 정통 세력이 되는 거죠. 반공, 어떤 그, 뭐 이렇게 어떤 독재에 순응했던 사람들, 역사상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뭐라 해야 되나, 민주화 운동을 주도했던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우리 역사에서 나름 긍정적이긴 하지만 충분히 북한에 현혹될 수 있는 사람들, 혹은 좀 급진주의자, 이렇게 딱 규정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이제 논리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고요.